이렇게 세게 묶였냐? Finally 제주! 예! 여기가 어디예요? 월정리. 바다 상태 최악. 안 보여. 제주에 오후 5시에 도착해서 월정리까지 이동하니 벌써 하루가 다 갔더라고요. 도착하자마자 보였던 월정리 해변은 뿌옜습니다. 아, 저게 저렇게 예쁘네. 저렇게 돌아갈 때. 그리고 거지 같은 우리.
쌩얼.
쌩얼. 컨실러로 가릴라 그랬는데 가리지지가 않네. 야, 난 쟤 레알 눈곱도 안 됐어. 빨리 나오라 해서 나왔는데 이게 뭐야?
우리 늦었구나.
<laughs> 우리 늦었어.
전화해볼까?
다음날 게스트하우스에서 진행된 오름 투어를 놓친 우리. 나온 김에 월정리 해변을 따라 산책을 했지용. 산책은 월정리 토박이인 눈썹이와 함께했답니다. 끝까지 따라온 눈썹이. 30분 정도 산책 후 다시 숙소로 이동. 그런데 야, 너 들어오면 어떡해.
얘 못 나가지 않아?
문을 열어줬더니 순순히 나가더라고요. 귀여워라. 여기가 쪼인 게스트하우스 2입니다. 저희는 좀 더 뒹굴거리다가 하루를 시작했어요. 우리 함덕 간다. 함덕 해수욕장 욕장 왔는데 사람들은 없고. <laughs> 아, 사람 없는 건 좋아.
어린이 어린이 관광객.
사람 없는 건 좋은데. 그리고 또 뭐지? 살짝 추울 것 같고.
물놀이 물 안 찬가? <laughs> 물은 얕아.
한번. 야, 진짜 얕다. 저기까지 갔어. 봐봐. 어쨌든 재밌게 놀 예정. 바이. 우리가 생각했던 함덕과는 완전 다른 이 함덕. 타란! 방금 우리 어디지? 여기 어디지? 갑자기 까먹었다.
함덕해수욕장.
함덕 해수욕장에서 해수욕 끝나고 밥 먹으러 간다.
오늘의 점심은 몸국. 반신반의하며 도전. 아 뜨거. 아 뜨거. 뜨겁다. 어디였지?
세워?
세화에 왔는데 아 잠깐만 봐봐.
이게 해수욕장일 리 없지.
<laughs> 이게 해수욕장일 리가. Come on. 몇 분 후. 이게 제일 크지? 큰 애가 얼척이요. 얘도. 하. 세화?
하도에서.
아, 하도 맞아. 하도. 하도인데 우리가 지금 상상하는 거랑 계속 달라. <laughs> 다 빗나가고 있어. 근데 너무 이쁜 건 똑같아. 아 예뻐. 저쪽으로 갓길로 가봐. 서귀포다. 성산시입니다. The cold never bothered me anyway. 따라 따라. 따따따. 4분의 1바퀴 돌았어. 그래서 오늘은 콤마하우스에서 잡니다. 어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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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휴. 우리 사진 찍자. 내 침대. 운 좋게 4인실인데 저희밖에 없어서 2인실로 썼어요. 예이! 게다가 방이 굉장히 깔끔하고 좋아서 정말 좋은 탁월한 선택이었다는. 야, 여기 무슨 어디 해수욕장이지? 아, 표선 해수욕장을 마지막으로 오늘은 끝! 끝은 해수욕만이고 저희는 디너! 저녁을 먹기 위해 표선 해비치 해수욕장 바로 앞에 있는 맛집 올레국수집을 갔습니다. 이게 고기국수, 요게 성게국수. 맛있겠다. 사진 당연히 찍고 바깥으로 보이는 풍경. 먹자. 안녕. 안녕, 애기야. 아, 꼬리 흔드는 것 봐. 아이, 좋아요. 어머머, 어머머머머, 어머머머. 아이고, 좋아. 야, 이야. 아이, 예쁘다. 아이, 예쁘다. 기회가 되면 다시 돌아가서 이 애기들이 얼마나 커 있을까 보고 싶네요. 바이. 안녕. 잘 안 보여.
표선 해비치 해수욕장. 내일 갈 거야, 여기. 우리의 이 기록이야, 이거.
초콜릿 피부.
<laughs> 이미 조금 된 것 같아. 빨간 피부. <laughs> 내일 해수욕을 하고 제대로. 오늘은 2시간밖에 못했으니까. 그럼 밥 먹었고 이제 팥빙수 먹으러 고고. 안녕. 먹으러 가시죠. 이곳 또한 표선 해수욕장 바로 앞에 위치해 있는 카페. 메뉴에 있는 팥빙수를 시켰습니다. 맛있당. 안녕. 3일째 시작. 우리 어디 가죠?
아침 먹으러.
아침 먹으러 갑니다. 우리 지금 춘자살롱 찾아가고 있어. 그치?
아하.
근데 내비가 부스부스.
이상한 데 내려.
한 블럭? 여기야? 한 블럭이나 이상하게 갔어. 내비 sucks. 드디어 춘자살롱 도착! 제주도 렌트카는 내비 업데이트가 안 돼 있는 경우가 많나 봐요. 사장님께서 예전에 영업하시던 곳으로 내비가 데려갔으니 제주도 여행 팁! 내비에 길 찍을 때는 무조건 주소로 찍자. 우리 지금 춘자국수에서 밥 먹었어. 곱빼기로. 배 터질 것 같아. 그리고 춘자국수는 우리가 잔대에서 1분, 2분 거리 걸어서 였는데 돌아 돌아서 5분, 6분 만에. 우리 지금 뭐 했지?
해수욕, 해수욕.
해수욕하고 태닝하고.
태닝.
아, 근데 오늘 해가 별로 없어가지고 보여주자. 지금 뿌예. 해가 없어져가지고 추워가지고 나왔어. 배고파, 배고파. 이른 저녁을 먹기 위해 드라이브. 물안개를 뚫고 드디어 맛집 중 하나라는 광동식당에 도착. 여기는 돼지 두루치기가 무한 리필. 욕심내어 살코기를 집어집어 팬에 올려놓습니다. 흔히 보던 깻잎과는 차원이 다른 사이즈. 나는 리본인 줄 알았는데 리본. 오케이, 리본.
힘들죠.
Yeah, you did it! 숙소에서는 짐 싸는 방법에 대해서 토론을 하고 하나하나 다 들어있어.
원피스가 하나 더 있어.
그것도 지퍼락에. <laughs> 야, 완전 대박 웃겨.
진짜 편해, 이거.
팥빙수를 먹는다고 나왔다가 내비를 따라왔더니 성읍 민속마을에 이르게 되었어요. 제주 전통마을 탐험 중.
현무암.
아야, 현무암? 다 현무암이죠.
이게 영어로 뭐예요?
현무스톤. <laughs> 몰라. 우와, 강아지 발견. 아, 강아지다. Oh my god.
돼지.
물에 빠져가지고 여기 지금.
야, 눈이 파란색이야.
이거 생기고.
아이, 예쁘다. 아이, 예뻐.
아무것도 안 해.
아이, 예쁘다. 낑낑거려.
똥꼬 닦자.
얘 이름 뭐예요?
저 삼돌이.
삼돌이.
저 삼순이.
삼돌이.
셋째다. 아니야?
삼순인데 이렇게.
삼순이 삼돌이.
와.
<laughs>
8마리.
완전 예뻐. 여기 사시는 거세요? 걷다가 삼돌이 삼순이 가족을 만나 담소도 나누고. 안녕히 계세요. 삼돌이 안녕.
뭐 하고 싶은데요? 빙수를 먹어야죠.
빙수 먹고 싶어. 빙수 먹고 싶다고.
우리 빙수 먹으러 가기로 하고 예 하고 왔는데 <laughs> 커피 문을 닫았어요.
예. 근데 영업 중, 분명히 영업 중이라고 써있는데 닫혀있다고.
<laughs>
안녕. 넌 나를 찍고 난 너를 찍고. <laughs> 뛰고 뛰고 또 뛰고. 진짜 성읍 민속마을 도착. 이 집은 체험용 집인데 다른 집에는 사람이 거주하는 것 같더라고요. 야, 오, 야, 봉숭아다. 오, 야, 여기서 봉숭아면은 다 할 수 있겠는데?
아.
어렸을 때 생각나면서 너무 봉숭아 물들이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봉숭아 꽃과 잎을 조금 따왔어요. 결국 먹고 싶은 빙수는 못 먹고 주류를 사서 숙소로 컴백. 컵 용도로 저걸 샀는데 맛은 별로. Isn't so fancy? 불러줘야지. I'm so fancy. <laughs> You already know. Day 4부터는 에피소드 2에 계속됩니다. Bye!